너 누구야?
<laughs> 너 누구야?
네, 너 누구야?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나 선인데 그랬더니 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어저께 어떻게 된 거냐? 왜 연락을 안 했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슨 소리냐 그랬더니 누구냐고 문자를 보냈대요. 근데 전파가 방해가 돼서 연락이 안 온 거예요. 저한테 그 문자가.
집사님네 부부가 지금 그러니까 3대가 우리 교회 다니는 거죠?
네. 네, 3대가 다니.
3대가 다니면 장점도 있을 것 같고 단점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저희가 처음 왔을 때 저는 이제 낯설잖아요.
네.
근데 다 이제 어머님 친구라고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어머님과 친분이 있으신 집사님, 권사님들이 엄청 잘 챙겨주셨어요. 완전 며느리였어요.
어, 어,
저는 며느리였고 신준호 집사는 아들처럼 이렇게 막 많이 챙겨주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하은이도 많이 예뻐해 주시고, 그리고 일단 부모님이 다니시니까 조금 덜 어색하다 그래야 되나?
음, 음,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래서
음. 그 장점이었고 또 단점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단점은 아이들이 이제 너무 그거에 대한 장점에 대한 단점인 것 같은데, 네, 너무 잘 챙겨주시니까 아이들을 너무 예뻐해 주시는 거예요.
장점에 대한 단점. 예.
아이들이 조금 이렇게 교회에 민폐를 끼칠 때가 <laughs> 뭐 소리를 지른다든지 예배 시간에 뛰어 들어온다든지, 심지어 이렇게 예전에 박 목사님 부부가 이제 떠나실 때 마지막으로 인사하실 때 사진이 아직도 있는데 하은이가 같이 나와 있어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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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어,
너무 교회를 편안하게 생각해서 너무 조금 그게 아이들한테 좀 독이 되지 않을까.
어, 음. 근데 엄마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가는데요.
네.
교회에 이렇게 울트라맨 아이들이 있는 게 저는 너무 행복해요. 그런 아이들이 또 여기 안에서 사랑 있고 집과 같은 곳이니까 그렇게 막 뛰어다니고 소리 지르고 그건 너무 건강한 거고요. 너무 감사한 일이에요.
네. 네. <laughs>
누굴 닮은 걸까요?
일단 하은이는 태어났을 때 아빠를 닮았어요.
하은이는
네. 눈만 빼고.
눈만 빼고.
네, 정말 저희가 하은이가 태어났을 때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조합이 잘 되어서 나왔을까.
하나님이 이게 매칭을 정말 이렇게 잘 필요 적절한 걸 섞어서 <laughs> 잘.
네. 네. 그래서 그러고 하준이는 이렇게 다 아시겠지만 할아버지를 닮았죠.
할아버지.
네.
신권사님.
네, 똑같이 생겼어요.
혹시 신권사님도 쌍가마인가요?
아니요, 신준호 집사가 쌍가마예요.
그래요?
네.
하준이 보니까 쌍가마여서
쌍가마예요. <laughs> 그래서 신준호 집사가 자기에겐 아직 기회가 한 번 더 남았다고. <laughs>
철 들어야 될 텐데 큰일 났습니다. 쓸데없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집사님이 이삭구역이 있었는데 이삭구역이 집사님에게 애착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애착이 많았어요. 저한테, 특히 저한테는 이삭구역은 친구였고, 네, 그리고 신앙생활을 이렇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 예, 저에게 뭐 동아줄 같은, 예, 그런 구역이었던 것 같아요.
친구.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최미연 사모님이 저희 강사로 오시고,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데 가위바위보에서 이겨서 <laughs> 구역장을 했어요.
축하해요.
네, 심지어 최미연 사모님이 이거는 아니니까 한 판 더 하자, 가위바위보를.
<laughs>
그래서 다시 이긴 사람이 구역장을 하자. 또 이겼어요.
하나님의 뜻이네요. <laughs>
그래서 정말 제가 어떡하다 구역장을 했는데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저는 정말 저기 있는 초등부 아이들과 같은 믿음이다. 이제 다시 시작하는 믿음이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른다. 그래도 제가 구역장을 해도 되겠냐. 그런데 이제 최미연 사모님이 많이 잘 이끌어 주셨죠. <laughs>
<laughs> 그 현선 집사님이랑 그 당시 부교역자 사모님들하고 연배가 거의 비슷하나요?
네. 제가 이렇게 조금 더 나이는 있었어요. 근데 그냥 친구다 생각하고.
아이로 묶이니까.
네. 아이들이 친구다 보니까.
그렇죠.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김은숙 사모님이 저희 구역이 아니셨어요. 처음에는 김은숙 사모님이 아이를 낳느라 구역을 안 정해 주셨을 때였는데 저희가 강제로 불러들였죠.
그죠.
같이 놀자. <laughs> 우리 구역 예배 아니어도 같이 놀자 이제.
사회구역원.
네, 그래서 저랑 이제 강유전 집사님이랑 이미아 집사님이랑 최미연 사모님이랑 김은숙 사모님이랑 일주일에 5일을 만났어요.
그럼 뭐 주일하고
주일 빼고 5일을 만났어요.
거의 매일 만났네.
<laughs> 네, 월요일 빼고 만났어요. 거의 월요일 날 이제 목사님도 쉬셔야 되니까, 예, 쉬시고 네, 거의 매일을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도 많이 하고 아이들 도움도 많이 받고, 이제 최미연 사모님이 그나마 저희보다는 아이로서 선배였으니까, 예, 그래서 많이 도움도 받고 그렇게 해서 교제를 하다가 이제 최미연 사모님이 이제 떠나시면서 김은숙 사모님이 이제 저희 강사로 하시면서 김은숙 사모님이 이제 저희를 이제 이끌어 주셨죠.
그때 쉬게 해주고 나머지는 매일마다. 네. 어허.
이끌어 주시면서 이제 새로 오신 김은혜 사모님을 저희가 또 끌어들였어요. <laughs> 저희가 끌어들여 갖고 우리 이제 구역 예배 말고도 같이 논다.
어, 어,
그러니까 같이 놀자. 그래서 같이 놀다가 나중에 김은혜 사모님은 구역을 주셨어요. 목사님께서 노아 구역을.
음,
그래도 김은혜 사모님이 그 당시에 구역 예배를 2번 드리셨죠.
어,
저희 구역 오셔서 드리고 노아 구역 드리시고. <laughs>
야, 너무 힘이 넘쳤네.
네, 그래서 정말 많이 감사하게 제가 살면서 그 분들을 만난 것 자체가 저한테는 큰 은혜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아무도 없는 이제 부모님만 계신 여주에 부모님 믿고 내려와서 외로웠을 법한데 친구가 생겼고 이제 믿음의 동반자들도 생겼고 제가 어려울 때 많이 이끌어 주셨고 저를 붙잡아 주셔서 그분들이 아니었으면 여기서도 조금 아무리 부모님이 계셔도 믿음 생활을 이렇게 이어가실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쵸. 힘들었겠죠. 맞아요.
네.
그때 하준이 생기지 않았으면 그 이삭구역 안에서도 기도제목을 같이 많이 나눴다고요.
네. 네, 저희가 그러니까는 저희 가정이 하준이가 생기지 않았으면 이제 여주를 떠났어야 하는. 예, 저희가 이제 제가 이제 회사를 다니는데 저희 이제 공식적인 저의 지금 직업은 휴직 상태예요.
휴직.
네.
그렇게 오랫동안 휴직이었군요.
네, 휴직 상태예요. 여주에 내려오면서부터 휴직 상태인 상태고요. 네, 이제 휴직이 이제 끝나서 저희는 이제 하준이가 생기지 않으면 여주를 이제 떠나서 다시 부천으로 가던가 아니면 뭐 일산으로 가든가 하는 상황이었고 이제 회사를 그만둘 수는 없으니까 그런 상태에서 이제 기도를 많이 했어요.
사직을
기도를 하면서 이제 이렇게 아이가 생기게 해주세요라는 기도보다는 제가 여주를 떠나서 지금처럼 신앙생활을 할 자신이 없었어요.
네.
왜냐하면 회사도 다녀야 되고 그리고 아이도 키워야 되고 하니까. 그래서 그냥 저는 여주를 떠나면 지금처럼 신앙생활을 못해요. 그냥 저 계속 여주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런 식으로 기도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 달에 하준이가 생기질 않으면 저희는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예.
그래서 여주 생활을 이제 부동산에다가 이제 집을 내놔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슬슬 이제 부천에 가서 집을 알아봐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정말 이게 저의 기도를 들어주신 건지 저희의 기준에 딱 맞춰서 하준이가 생겼어요.
여주를 정리해.
네. 그래서 휴직이 끝나고 하은이 휴직이 끝나고 하준이 휴직으로 들어가면서 휴직 생활을 하고 있는데 지금도 이제 원래대로라면 하준이 휴직도 끝났어요.
그래요?
네, 하준이도 휴직도 끝나서 이제 또 이제 기도를 했죠. 하준이 휴직이 끝나가는데 그렇다고 아이를 또 가질 수는 없고 어떻게 해야 되나. 정말 다행히 휴직이 연장이 됐어요.
법적인 게 바뀌어서 그런가요?
네, 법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공무원들은 한 아이당 휴직이 3년이에요. 네, 저희는 처음에 제가 휴직할 때가 1년이었어요. 한 아이당. 그러다 2년으로 늘었어요. 그래서 하은이 휴직을 다 한 상태에서 올라가야 되는 상태에서 하준이가 생김으로써 하준이 2년이 생겼는데 하준이 2년을 다 하고 또 이제 올라가야 되나 고민을 할 때 3년으로 늘었어요.
다시 휴직.
그러니까 여주의 인생이 그냥 휴직의 인생이네요.
네, 여주에서는 계속 저는 이제 공식적으로 휴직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5년째 네, 휴직 상태인 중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이걸 모를 것 같아요, 성도님들이 잘.
그쵸. 저는 그냥 다 정리를 하고 내려오신 줄 알고 그냥 저희 구역과 저희 이제 하준이 생길 때 기도해 주신 저희 기관세 7년 정도의 이제 분들만 좀 아시는 상황인데 저는 휴직 상태인 상태입니다. <laughs>
지난번에 아토른가?
네.
예, 청바지 가게 하셨잖아요.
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그만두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청바지 가게를 하면서 되게 즐거웠어요.
예.
그리고 이렇게 목사님도 이렇게 아까 말씀하셨지만 신춘호 집사의 적성에 맞는 네, 그런 가게였고 저도 되게 이렇게 도우면서 즐거웠는데 이게 저희가 뜻하지 않게 이제 이 코로나라는 상황이 터지면서 그러면서 이제 이끌어 가기는 했어요.
너무 얼굴이 밝았어요. 예. 아,
이끌어 갔는데 이제 저희가 조심해서 이게 안 걸리는 게 아니고 저희가 걸리자 해서 걸리는 것도 아닌 상황인 거잖아요.
네.
이제 청바지 가게를 하려면 저희가 이제 도매시장을 가야 해요.
서울로요?
네, 동대문으로 가야 하는데 이게 이 동대문 시장에 한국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 중국인도 오시고 해외인들도 이제 청바지를 뛰러 오시니까 그리고 이렇게 어디 지역에서 올 수 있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오고 그래서 그때 당시 막 대구에서도 한참 많이 터졌었고 전국에서 이렇게 많이 터질 때여서 저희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렇죠.
이거를 이끌어가는 게 맞나 아니면 나와 우리 가정과 이 여주의 건강을 위해 접은 게 맞나. 예, 그래서 이렇게 고민을 하고 기도를 했는데 접는 게 맞다고 결론을 내렸어요, 저희가.
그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이제 오실 손님들한테 혹시 우리를 통해서 코로나가 전염되지 않기 위해서
네. 네, 그리고 그 손님도 어디 방문하셨다고 오시는지 모르기 때문에 예, 혹시라도 그 손님을 통해서 저희가 또 하면은 저희 가게 오신 분들이 저희가 모르는 상황에서 또 전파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많이 고민을 하다가 이제 이렇게 접게 되었죠. 왜냐하면 이게 이렇게 사람들이 손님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왜요? 인터넷으로 시키면 되잖아요. 근데 목사님도 인터넷으로 옷 주문해 보신 적 있으세요?
그럼요.
네, 사진과 같던가요? <laughs>
솔직히 너무 예뻐서 시켰는데 왔는데 그게 안 맞더라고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핏감도 안 나오고 그 봤을 때 아 굉장히 이게 슬림하다.
네.
근데 와서 보니까 슬림하지도 않고.
네, 저희 도매도 마찬가지예요. 도매 시장에도 이제 인터넷을 많이 해요.
그래요?
그래서 인터넷에 다 이렇게 주문을 할 수가 있어요. 가능은 한데 저희도 시켜보면 질이 달라요.
맞아요.
네.
질감이 분명히 거기서는 보기에는 되게 고급스러운 노란 색깔이었는데 딱 받았는데 이거는 무슨 푸대자루 같은 노란 색깔.
네. 네, 맞아요.
예, 그래서 되게 당황했던 적이 있어요.
그리고 저희는 한 장만 시킬 수가 없잖아요.
아,
꼭 사이즈별로 다 시켜야 돼요.
그럼 그거 데미지가 굉장히
그리고 네, 그래서 갈 수가 없으니까 아, 이걸 접자. 그래서 접는 거를 두고도 아, 빨리 그냥 새로운 주인이 나타났으면 우리가 빨리 접자. 그렇게 해서 이제 기도를 했죠. 그래서 가게를 접기로 결정을 내리고 이제 광고를 했죠. 이렇게 페이스북 같은 데다가. 그리고 가게 유리창에 가게를 내놓습니다. 내놨는데 정말 다행히 그걸 접고 한 2주 만에 새로운 주인이 나타났어요.
코로나 때 그렇게 바로 들어올 케이스가 별로 없었을 텐데.
지금을 그분들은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을 하셨대요. 예, 그러니까는 완벽한 실력이 아니기 때문에 연습을 하면서 실력을 쌓아서 개 장사를 하시겠다고 하셔서 정말 본인들이 원하는 위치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렇지.
그래서 저희는 이제 빨리 손을 털고 나왔고, 네, 그분들이 장사를 하고 계시죠.
아. 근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왜 청바지 가게 이름이 아토로인지
네. 아. <laughs>
궁금해하셨던 분들이 꽤 많아요.
네, 아무 이유 없고요.
예.
저희 집에 있는 두 고양이의 이름이 아토와 아로입니다. 그래서 두 개를 합쳐서 아토로로.
저게 히브리어인가 헬라어인가 무슨 <laughs> 고양이 이름이었네요.
네.
그렇구나. 이제 집사님 그 아이들 위한 기도 제목도 있을 테고 부부에 대한 기도 제목도 있을 테고 기도 제목 있으면 말씀 좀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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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은 이제 엄마로서 예, 아이들을 잘 제가 케어할 수 있게 아이들이 이제 그냥 제가 믿음을 가르쳐 줄 입장은 아닌 것 같고요.
네. 네.
아이들한테 같이 믿음이 성장하는 부모가 되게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 이제 부모님 가게가 예, 다른 데로 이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흑고울.
네, 흑골이 거기가 이제 사거리가 크게 생겨요.
거기 도로가 아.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부모님도 이제 많이 기도를 하고 계신데 예, 주님이 예배하시는 자리에 저희가 갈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 보시고 계시면 신을씨 권사님, 김견재 권사님 가게가 흑골인데요. 거기가 이제 빨리 이전을 위해서 새로운 하나님의 예비하신 장소로 잘 갈 수 있도록 기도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집사님 혹시 좋아하는 찬송 있으신가요?
저는 제가 되게 은혜 받았던 찬송이 하나 있는데 임재라고.
네. 임재.
네.
하늘의 문을 여소서.
네. 첫 시작이 너무 좋았어요.
아, 너무 좋죠.
네. 네, 그래서 저희 특송할 때 제가 임재를 한번 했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저희 이삭구역이 특송을 임재를 한번 했어요.
네네.
근데 제가 이제 추천을 하고 그때 아이가 아파서 참석을 못했어요. <laughs> 네.
본인이 추천하시고 본인은 사정에서 못 나오시고.
네, 저는 못하고 저희 구역원 분들이 임재 특송을 해주셨죠.
집사님 끝나고 그럼 대신 혼자 솔로로 <laughs> 한번 그때 못한 거 특송을 여기서.
<laughs> <laughs>
집사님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예요?
네. 제가 살면서 가장 행복했을 때는 이제 하은이가 생겼을 때.
하은이.
네. 저희가 의도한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뭐 이렇게 준비한 것도 아니었지만 결혼하고 나서 아이가 생기지 않았었어요.
예. 몇 년 동안 안 생겼던 거예요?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한 1년 반에서 2년 정도에 생기지 않아서 이제 기도였죠.
1년 반?
그래서 저희 엄마도 많이 기도하시고 부모님도 많이 기도하시고 이렇게 저한테 이제 이렇게 말씀은 못 하셔도 예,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하고 있다가 그 당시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신준호 집사가 주중에는 여기 내려와 있고 예, 주말에만 올라오는 생활을 하고 있을 때라서 이제 올해까지만 기다려보고 내년에도 안 생기면 병원을 가서 이제 이렇게 뭐 시술을 하겠다는 건 아니지만 왜 안 생기는지 이유라도 알자.
검사를.
예, 그래서 만약에 이유가 나왔는데 아무 이유 없이 안 생기는 거거나 아니면 뭐 둘 중에 한 명한테 문제가 있거나 그래서 안 생기는 거면 입양을 하는 게 어떨까. 예, 그 생각까지도 이제 저희한테 결론을 내리고 부모님께도 이제 말씀을 드렸죠. 저희가 예, 올해까지 해보고 기다려보고 안 생기면 입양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고.
둘이 살기에는 조금 외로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놓고 했는데 목사님의 커피로 <laughs>
<laughs> 냉커피.
냉커피 한 잔을 마시고 그 다음 달에 이제 하은이가 생겨서 그때 이제 몸이 안 좋더라고요. 저는 이제 학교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몸이 안 좋아서 이렇게 조금 근데 약을 먹기에도 좀 그럴 것 같고 그래서 집에 가서 이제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예, 예. 네네.
이렇게 여자들은 이제 이렇게 직감이라는 게 있으니까 테스트를 해봤는데 저 혼자 있을 때였어요. 퇴근하고 집에 가서.
그러면 집사님은 신준호 집사님 여기 있을 때고,
예, 여주에 있을 때였어요. 그래서 저 혼자 이제 테스트를 해서 했는데 이제 임신이 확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신준호 집사한테 사진을 보냈죠. 그랬는데 시간이 흘러도 답장이 없는 거예요. 전화도 없고.
답이 없어요? 뭐 기쁨의 표시도 없고?
네. 네. 봤더니 확인을 안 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만남도 참 문자 서로 못 봤더니
<laughs> 그래서 전화를 했죠. 그래서 전화를 해서 카톡을 좀 봐라. 왜 이러길래 아니 카톡을 좀 봐라. <laughs> 그래서 카톡을 보더니 이제 놀랬죠 많이. 진짜? 네. 그러다가 그래도 이제 옆에서 이제 어머님이 옆에 계시면서 들으시면서 어머님한테 말씀을 드리고 어머님 할렐루야 하시고 네.
너무 기쁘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전화를 끊고 이제 저희 엄마한테 전화를 했죠. 저희 엄마한테 전화를 해서 할머니가 되신다. <laughs> 그랬더니 엄마가 그 소리를 듣자마자 많이 우시더라고요. 오랜만에 되게 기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부모님한테.
하은이 자체가 기쁜 소식이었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자라나?
<laughs> 그래.
<laughs>
<laughs>
집사님 인생 중에 가장 큰 은혜를 받았다라고 느꼈던 때는 언제예요?
살면서 이렇게 가장 큰 은혜는 이제 저희 구역원들을 만났던 거.
네.
네, 저희 이렇게 제 믿음 생활과 그랬던 거에 구역원들 만났던 게 가장 큰 은혜였고, 이렇게 살면서 자잘자잘한 은혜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네. 구역 안에서도.
네, 구역 안에서도 이제 자잘자잘한 은혜를 많이 받았는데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제가 이제 기도를 할 때 이제 주세요 주세요 기도를 많이 하잖아요.
네.
어쨌든 그랬는데 많은 기도 중에서도 가장 이렇게 원하는 첫 번째 기도는 응답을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하준이를 낳고 그 예로 이제 하준이를 낳고 제가 저희 구역이 여자들만 구역 예배를 드렸었어요.
여자들만.
네, 이삭 구역이 저 강유전 집사님, 뭐 사모님들, 미아 집사님 이렇게만 구역 예배를 드렸었는데 제가 이제 아이들을 낳고 구역 예배를 참석할 수 있을까라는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이 둘을 데리고 구역 예배를 혼자 나올 수 있을까? 왜냐하면 제가 면허가 없어요. 없었어요.
정말 없어요?
네, 면허가 없어요. 아이들을 데리고 교회를 나오는 게 막막하더라고요. 그리고 누구네 집 가정에 가서 구역 예배를 드리는 게 막막하더라고요. 아이 둘을 데리고 가야 되니까. 그러고 그래서 아, 저희 구역 예배 어떻게 하나요? 네, 그리고 저는 아이들을 데리고 갈 자신이 없어요. 했을 때 저희 구역으로 이원희 집사님 가정이 오셨어요. 구역 강사로.
<laughs>
네. 그러면서 저의 기도 제목이 이제 해결이 됐죠. 신준호 집사가 구역 예배에 참석을 하면서. 네, 그렇게 하면서 기도가 응답을 받으면서 은혜를 받았고 항상 이렇게 다른 것들도 첫 번째 기도는 조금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응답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저 힘들어요 했을 때 응답해 주시고, 아까도 하준이 안 생기면 가야 돼요 했을 때 응답받고, 그런 걸로 이렇게 이게 큰 은혜라고 할 수도 있지만 작은 삶 속의 은혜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집사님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기도의 은혜네요. 기도의 은혜.
제가 기도를 잘하지는 못해요.
잘 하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한동안 기도가 저 기도 좀 잘하게 해주세요.
예.
<laughs>
<laughs> 잘한다는 의미가 뭐 이렇게 뭐 좋은 수식어나 뭐 좋은 인사이트나 뭐 하나님의 간절함, 물론 그것도 기도의 좋은 모습이지만 잘하는 기도는 자주 하는 기도예요.
네. 네. 네.
자주 하다 보면 하나님 앞에 속마음을 갖다 좀 우리가 말이 어눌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은 어눌한 말의 솜씨를 듣는 게 아니라 그 기도하기까지 찾아온 그 중심, 그걸 보시기 때문에 잘하는 기도는 그냥 자주 와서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하나님 속마음 드러내고 하나님 만져주세요, 하나님 기쁩니다, 하나님 슬픕니다, 뭐가 됐든지 이렇게 자주 자주 찾아뵙는 기도가 잘하는 기도예요.
네. 네. <laughs>
<laughs> 그래요. 집사님한테 기도에 이렇게 간증들을 들으니까 너무 좋네요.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좋아하는 성경 구절 있어요?
저는 제가 매년 이렇게 저희 말씀 카드를 뽑을 때 그 말씀 카드가 정말 저한테 필요한 말씀을 뽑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근데 올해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송구영신 예배를 못 드려서 이제는 목사님께서 이렇게 가정마다 방문을 해서 주셨잖아요.
그쵸. 문고리 신방을 했죠. 예.
네, 문고리 신방 하셨는데 저희 문고리 신방 할 때 말씀 카드가 없었어요.
예. 정말요?
네, 다른 건 다 있었고. <laughs>
전사님 누구예요? 담당 누구신가?
네, 그래서 그때 저희가 이제 청소를 할 때였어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와서 이제 살짝 말씀을 드렸죠. 말씀 카드가 하나도 없었다. 그래서 이제 전사님이 저희 청소하고 가는 길에 뽑을 수 있게 해주셨어요.
예.
그래서 뽑았는데 역시나 올해도 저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셨더라고요.
네. 딱 집사님 말씀이에요.
네, 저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셔가지고 제가 지금 가지고 나왔는데, 네, 이게 이사야 26장 3절 말씀인데, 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입니다.
한번 읽어주세요. 참 좋은 말씀이네요.
네, 그래서 항상 매년 이렇게 말씀 카드를 붙잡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저뿐만 아니라 이렇게 뽑아보면 하은이가 뽑아온 말씀 카드는 하은이한테 또 필요한 말이고 이거는 하준이 카드야 하고 뽑았던 말씀 카드에는 또 하준이한테 필요한 말씀이 있더라고요.
<laughs> 정말 그거 신기한 것 같아요.
네.
그걸 붙들고 집사님 말씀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만큼 내 안에 평강이 온다.
네.
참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이제 집사님이 이제 21번째 손님이고요.
네. 네.
이제 이 자리에 이제 앉히고 싶은 22번째 손님 누구를 했으면 좋을까요?
<laughs> 네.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그렇죠.
네, 이게 되게 많이 이렇게 앉는다는 것 자체가 <laughs> 조금 부담이 돼서, 예, 그래서 어느 분을 할까 고민을 했는데 저는 정말 교회 잘 섬기시고 저희 교회 오래 다니시고, 네, 그리고 저희 성가대 지휘하시는 임미숙 권사님, 네, 해드리고 싶어요.
아, 임미숙 권사님.
놀라실 것 같지만. <laughs>
<laughs> 임미숙 권사님, 집사님하고는 연배가 좀 있는데 보기가 참 좋았나 보죠?
네. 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많이 나눈 적은 없었어요.
예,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가끔씩 이제 어머님 통해서 예, 가끔 이제 가게에 오셔서 말씀 나누고 했는데 되게 본받을 게 많으신 분 같아요.
아.
믿음 속에서도.
아.
네, 그래서 임미숙 권사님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예. 22번째 손님은 임미숙 권사님이시고요. 임미숙 권사님 잘 기도하시면서 <laughs> 준비해 주시고 그래서 이 자리에서 같이 뵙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덥지만 여러분 하나님 말씀 많이 읽고 계신가요? 감사하시고 살고 계십니까? 어찌됐든 하나님 주신 인생 안에서 감사도 넘치고 말씀의 뿌리가 조금 더 든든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현선 집사님 감사하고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샬롬. <laughs> 왔으면 되는데 나오질 못했으니까 뭐 제 말에 전적으로 동의하는 걸로 자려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갑자기. 딱 한마디가 그거였죠. 너 누구야?
<laughs> 너 누구야?
네, 너 누구?
아니요.
맞아요. 검친 아이 속살은 다 하얘요.
모르겠고 우리는.
<laughs> 네, 사진이 아직도 있는데 하은이가 같이 나와 있어요.
<laughs> 예. <laughs>
너무 교회를 편안하게 생각해서 너무 조금 친구가 생겼고 이제 믿음의 동반자들도 생겼고 저희가 어려울 때 많이 이끌어 주셨고 저를 붙잡아 주셔서 그분들이 아니었으면 여기서도 조금 아무리 부모님이 계셔도 믿음 생활을 이렇게 이어가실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힘들었겠죠.